역시 이십일 세기를 지배하는 것은 기술 테크놀로지입니다. 기술을 지배하는 국가가 세계를 지배를 하고 기술을 지배하는 기업이 세계를 지배를 합니다. 아마, 아마 이 그림은 여러분들께서 흔히 보신 그림이죠. 일 차 혁명, 농업혁명, 이 차 혁명, 산업혁명, 삼 차 혁명에 대해서는 뭐 이름이 많죠. 지식혁명이다, 기술혁명이다, 산업혁명, 아, 인터넷혁명이다, 마이크로 프로세서 혁명이다 등등 많지만 이게 다 지식 또는 기술, 테크놀로지로 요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테크놀로지를 딴 아이티, 뭐 비티, 알티, 엔티, 이티, 씨티, 뭐 별의별 T가 돌림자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저는 뭐 이거 골치 아파가지고 이걸 전체를 T 브라더즈라고 부릅니다. 만일에 T 브라더즈가 진행이 되면 어떤 세상이 올까요? 혹시 이런 세상이 오진 않을까요? 이 그림은 스케일을 십분의 일씩 해서 줄여 들어가는 그림입니다. 대우주에서 소우주로 들어가는 모습이죠. 아직까지도 이제 지구가 보이기 시작하죠. 시카고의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이 잔디밭에 누워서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사람 몸속으로 소우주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나선의 고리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이게 대우주의 모습하고 소우주의 모습이 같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나노 기술입니다. 사람이 나노 기술을 이용을 해서 소우주 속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죠. 백혈구를 만들어가지고 병균을 잡아내는 모습, 이런 게 되겠습니다. 방금까지 보신 이 우주를 개발을 한다든지 나노 기술 이런 건 아직까지 실용화가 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일 여러분들이 피부로 접촉하고 있는 기술의 발전이 바로 디지털 기술의 발전입니다. 디지털 기술 발전 트렌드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everywhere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모든 물건에 컴퓨터 칩이 들어간다는 거죠. 현재도 인류가 만들어내는 컴퓨터 칩 속에서 컴퓨터 속에 들어가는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구십팔 퍼센트가 컴퓨터 외로 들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안에도 칩이 있죠. 이게도 칩이 있죠. 이게도 칩이 있죠. 여기도 칩이 있죠. 하다못해 이런 마이크까지 칩이 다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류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에 컴퓨터 칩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게 everywhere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물컵이다. 그럼 여기도 칩을 하나 갖다 박는 거죠. 그래서 제가 뜨거운 물을 따랐다? 그러면 여기는 에이치오티라는 글자가 나오고, 여기 제가 찬물을 따랐다? 그럼 여기는 쿨이란 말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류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에 칩이 들어간다라는 게 everywhere입니다. 그럼 두 번째가 이 모바일이라는 건데요. 이 모바일이라는 거는 공기라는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한다는 겁니다. 그 예를 들어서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 여러분들 매일 쓰시는 이 핸드폰의 모습, 그죠? 핸드폰이 바로 모바일 아닙니까? 그리고 만일에 이 물컵에다가 이 칩을 달았는데 그렇게 되면 아마 호텔에서 서브하는 것도 틀어질 겁니다. 지금처럼 웨이터들이 다니면서 손님 물컵 보고 이렇게 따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딱 앉아 있다가 어, 칠 번 테이블에 팔 번 손님 물잔 비었네? 그러면 가서 따르고. 근데 왜 모바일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 물컵에 칩을 박았지만 이 물컵하고 이 단말하고 선으로 연결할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정보가 전달이 될 때는 공기라는 매체를 통해서 전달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지구상에는 이런 선이 필요가 없는 거냐? 모든 선이 다 없어지는 거냐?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이런 공기라는 매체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간섭 현상이 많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텔레비 채널 같은 거 보면 일, 이, 삼, 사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삼, 오, 칠, 구로 올라가는 게 서로 대역폭 차이를 두고서 서로 간섭 현상을 안 일으키게 하는 굉장히 불안정한 이런 거죠. 그래서 아마 이 단말하고 서버까지는 공기 매체를 통할 거고 서버와 서버 간에는 여전히 광케이블 이런 게 살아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tagging하고 트래킹인데요. 이건 이동하는 물체는 모든 게 다 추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당장도 쓰시고 계시는 게 이제 아마존 닷컴 같은 데서 책 신청을 했다. 그럼 제가 들어가서 두드려 보면, 아, 당신이 신청한 책은 지금 태평양 위를 날고 있습니다. 또는 자, 당신이 신청한 책은 한국에 도착을 해서 당신 집으로 지금 택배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게이트웨이가 있고 그 물건이 지나갈 때마다 게이트를 통과를 하면 통과했다 안 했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목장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이제는 목장에 그 양을 모는 개 이런 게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양의 귀에다가 칩 같은 거 하나 박아 놓으면 목장주가 딱 앉아서 <laughs> 우리 양떼가 어디 있고 어디 갔고 이런 걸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sensing 기술이 이제 많이 발전을 하죠. 그리고 이제 시큐리티하고 관련이 되는데요. 현재 뭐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게 망막 기술 이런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복제하기가 힘들다. 뭐 지문 같은 건 복제하기가 쉽지만은 망막을 인식하는 기술은 좀 어렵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이 전자혀 전자코 같은 sensing 기술은 이미 사람의 성능의 수백 배까지 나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같은 거, 야, 초소형으로 들어가죠. 요새 이제 신문 잡지 같은 거 보면 뭐 몰래 카메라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다 카메라를 초소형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sensing 기술로서는 지피에스, 엘피에스 같은 겁니다. 제가 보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피에스, 엘피에스라는 car 내비게이션 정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는 핸드폰 안에까지 다 지피에스, 엘피에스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친구 찾기 이런 거 하면 뭐 내가 거의 뭐 내 친구가 어디 있다 이런 걸 십 미터 반경 내에서 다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진단 장비 같은 건데요. 벌써 이제 마츠시다 같은 경우에는 당도 체크하는 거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아침에 제가 화장실에서 변을 보면 자동적으로 제 당도를 체크를 해서 당이 높다 낮다 이런 걸 감지를 합니다. 근데 만일에 이게 이제 네트워크 커뮤니케이션하고 연결이 된다 그러면 아침에 제가 변을 보고 나면 당도가 체크가 되고 제 표준 지수보다 높다 그러면 그 정보가 바로 제 주치의한테 연락이 된단 말이죠. 그럼 제 주치의가 지금 발리 가서 휴가를 하고 있는데 보면 메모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그 자리에서 어, 당신은 뭐 퇴근할 때 뭐 병원에 들러서 주사를 하나 맞아라든지 안 그러면 약국에 들러서 무슨 약을 먹으라든지 이런 식으로 또 자동으로 처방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flexible이라는 개념은요, 모든 걸 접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일에 신문을 접을 수 있는 신문이 나온다 라고 하면, 또는 접을 수 있는 인터넷 화면이 나온다 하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이런 펜에다가 이 종이를 접어가지고 필요할 때는 쫙 펴고, 그죠? 신문 읽고 쫙 놓고 들어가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디지털 기술이라는 것은 점점 사람 몸속으로 체화가 됩니다. 이 맥루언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한 거 아니에요. 미디어라는 거는 사람의 오감이 외자가 된 거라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비디오라는 게 뭡니까? 사람의 눈이 밖으로 나간 거란 말이죠. 오디오라는 게 뭡니까? 사람의 귀가 밖으로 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초기 기술은 사람의 오감의 기능이 사람 몸 밖으로 나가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 기술이 발전이 되면 그 오감이 다시 사람 몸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도 이렇게 큰 핸드폰이 필요가 없을 거라는 거죠. 이빨 핸드폰을 만들면 이제는 뭐 전화가 오면 딱 받아서 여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귀를 쩍쩍쩍 하는데 갑자기 이빨이 부르르 들리면 아 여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도 <laughs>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거의 결정판이 cognitronics 같은 겁니다. Cognition, 인식하다. Electronics, 전자적으로 인식하다라는 의미인데, 이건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디지털과 사람이 유저 인터페이스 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가장 지금 초보적인 방법이 뭐예요? 여러분들 디지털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려고 그러면 키보드 자판을 두드리는 거죠. 그거보다 조금 나은 게 마우스고, 그거보다 발전한 게 터치 스크린이고, 그거보다 발전한 게 보이스입니다. 이 cognitronics라는 건 이런 거죠. 사람이 뭔가 생각을 하면 뇌파가 생긴다는 거죠. 뇌파는 전기자극으로 해석을 할 수 있고, 그 전기자극의 의미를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거를 의미 정보로 전환을 해서 사람 귀에 꼽혀있는 칩에서 모바일로 통해서 상대방 칩으로 간다는 거죠. 그럼 상대방 그걸 다시 뇌파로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사람과 사람들 간의 말이 필요 있다 없다? 없죠. 말이 필요 없는 세상, 이런 세상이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게 이게 cognitronics의 꿈입니다. 역시 디지털의 하이라이트는 전쟁입니다. 이게 지난 이라크 전쟁 때 있었던 모습인데요. 이런 미사일이 만일 디지털 기술이 없다 그러면 현실화가 되지를 못하죠. 음.
One. Body's gone, body's gone, gone.
어, 이 동영상 역시 지난 전쟁에 있었던 모습인데요.
Snapping, snapping, snapping. Oh, shit.
그 미국 무인 항공기가 가서 이라크 벙커를 공격하는 모습인데요.
Somebody blew up my dippy. Move it. I'm gonna try.
이거 얼핏 보면 마치 스타크래프트 게임 하는 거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I'm gonna laser, see if it gets there. Roger, you got twenty-four seconds.
제 어릴 때만 하더라도, 제 군대 다닐 때 하더라도 뭐 찔러총, 빼총 이런 거 했는데, <laughs> 요새는 전쟁의 양상이라는 게 이게 마치 스타크래프트 하듯이 이런 식으로 벙커를 폭격을 하는, 이런 식으로 전쟁의 양상이 바뀌는 거 역시 디지털 기술의 발전 때문입니다.
Oh, shit. Somebody hit that.
아, 여기까지 제가 이 디지털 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모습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건 상당히 이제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이런 거는 뭐 저희 같은 경영자들이 깊이까지 뭐 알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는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게 차라리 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이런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세상이 어떤 식으로 바뀌고 이 바뀌는 세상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적응을 해야 될 거냐 하는 부분은 반드시 짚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디지털 세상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가장 좋은 사례가 가상공간, 사이버스페이스입니다. 디지털 기술로 인해서 만들어진 가장 단절적인 변화가 가상공간이죠. 가상공간이 뭡니까? 어디에 존재합니까? 지금 여러분들 다 이메일 쓰시잖아요. 전 세계 인구 십오억이 중에서 십오억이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자마자 이메일을 연단 말이죠.
커뮤니케이션 한단 말이죠. 엄청나게 넓은 대륙이 존재를 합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수십 배 큰 이런 대륙이 존재를 하는데 이런 스페이스가 어디에 존재합니까? 피씨 안에, 라인 안에, 서버 안에 존재하지 않지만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사이버 또는 가상이라는 이야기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 가상 공간을 이해를 하면 디지털의 특장점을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가상 공간을 놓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소속 연계에 대해서 어, 관련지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상 공간은요, 먼저 점, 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노드, 사이버 노드, 점이죠. 이런 점과 점이 연결이 되면 선이 생기죠. 이걸 저희들은 링크라 그럽니다. 사이버 링크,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선이 중첩이 되면 면이 생기는데 이걸 저희들은 네트워크, 사이버 네트워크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게 중첩이 되면 결국 공간이 생깁니다. 스페이스, 이걸 사이버 스페이스다 라고 해서 이 가상공간은요, 영 차원의 점, 노드에서 시작이 돼서 일 차원 선, 이 차원 면, 삼 차원 공간으로 발전을 하는데, 참 재미난 거는 각 단계에서 작동하는 프랙탈 원리가요, 징기스칸의 원리와 유사하다는 데 있습니다. 소, 속, 연, 계 역시 디지털의 특징이라는 거죠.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요, 이 점 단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사이버 노드. 사이버 노드에서는 무어의 법칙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든 무어라는 사람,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인텔이라는 회사를 창립하는 사람이죠. 이 고든 무어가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정보를 처리하고 보관하는 능력이 십팔 개월마다 두 배씩 늘어나지만 들어가는 비용은 똑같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컴퓨터가 이팔육, 삼팔육, 사팔육 올라가면서 성능은 몇 배로 더 늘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컴퓨터의 값은 더 싸진단 말이죠. 제가 갖고 있는 이 노트 피씨가 센스큐인데 거의 삼백만 원 조금 못 듭니다. 이백 몇십만 원 주고 산 건데 일 점 이 메가에 제가 용량을 늘려서 한 구십 기가 정도로 만들어 놨는데요. 만일에 무어의 법칙이 그대로 작동을 한다 그러면 이 똑같은 성능의 컴퓨터를 한 삼십 년 전에 아이비엠 호스트로 샀다. 그럼 아마 삼십억 내지 사십억 줘야 될걸요. 근데 이걸 오 년 있다가 여기 있는 저 용산에 가서 판다든지 또는 똑같은 성능의 컴퓨터를 산다? 아마 오만 원이면 살 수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정보를 처리하고 보관하는 능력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고 하는 게 무어의 법칙이죠. 그럼 과연 이런 무어의 법칙이 작동할 수 있는 원리가 뭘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반도체입니다. 집적도를 높이면 높일수록 정보를 처리하는 역량이 늘어나는 거죠.
만일에 이분이 말이죠, 지금 해외여행을 다닐 때 들고 다니는 이런 엄청난 기가수를 옛날처럼 종이로 프린트를 해서 들고 다니려 그러면 이분이 다니는 비행기 뒤에 서류를 전달하는, 서류를 싣고 다니는 보잉 칠사칠이 아마 두 대 정도 따라다녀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만한 슈케이스에 그냥 넣고 다닌단 말이죠. 이게 다 정보 집적량의 결과죠. 그죠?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희들은 큰 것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Big is good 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작은 것이 아름답다. Small is beautiful입니다. 지금 아마 여러분들 구글에 들어가셔서 small is beautiful 이라고 쳐보십시오. 상당히 많은 이 책, 자료, 뭐 정보 이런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일종의 유행인데요. 이런 식으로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거를 에, 정보통신용어로 설명을 드리면 키워드가 microcosm입니다. 조지 길드라는 사람이 만드는 말입니다. 이게 동일한 책의 제목도 있습니다만은 마이크로란 말이 작다는 뜻이죠. cosm이라는 게 세상입니다. 작게 만들면 만들수록 부가가치가 높아지는 세상을 저희들은 microcosm, 작은 것이 강하다, 이런 거죠. 자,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점, 사이버 노드와 사이버 노드가 연결이 되면 만들어지는 게 선입니다. 링크, 사이버 링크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하죠. 그럼 이 사이버 링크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길드 법칙이 작동을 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microcosm이란 말을 조지 길드가 만들었는데요. 이 telecosm이란 말 역시 조지 길드가 만들었습니다. 먼 거리를 가깝게 연결을 하면 부가가치가 나온다라고 하는 게 telecosm입니다. 그래서 이 길드가 만드는 이 길드 법칙이라는 것은 정보를 소통하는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열두 달마다 세 배씩 늘어나지만 비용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옛날에 삐삐하고 지금 쓰시는 핸드폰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옛날에 삐삐를 차고 다녔을 때 들어오는 숫자 정보량이라는 게 사, 오, 일에 육, 일, 칠, 칠 숫자 열 개, 스무 개 나왔어요. 그래도 한 달에 십만 원씩 냈죠. 요새 핸드폰으로 정보 처리하는 양은 아마 그거에 수천 배, 수만 배일 겁니다. 그렇지만 요금은 비슷하잖아요. 정보량이 수십 배, 수만 배, 수십만 배 늘어나지만 비용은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일 거꾸로 생각을 하면 지금 제 전화요금이 삼십만 원이다. 만일에 똑같은 정보를 사용한다 그러면 일 년 지나면 십만 원, 이 년 지나면 삼만 원, 삼 년 지나면 만 원, 사 년 지나면 삼천 원으로 떨어진다는 게 길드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커뮤니케이션 안에 들어가는 비용은 거의 제로 가깝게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인터넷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터넷이 발명된 게 이미 삼십칠 년 전 이야기거든요. 근데 인터넷이 확산된 게 최근 일 아닙니까? 몇 년 사이죠, 그죠? 그러면 인터넷 기술이 발전했냐? 사실 따지고 보면 삼십칠 년 전에 발명된 이 모자이크라는 브라우저 기술이나 지금 넷스케이프나 익스플로러 기술이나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게 그겁니다. 다 똑같은 일 세대 이 디지털 기술이거든요. 근데 발전이 있었던 거는 이런 브라우징 기술이 발전한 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기술이 발전한 거죠. 만일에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엔터를 쳤는데 response가 십 초 있다가 나온다, 십오 초 있다가 나온다. 누가 인터넷 쓰겠습니까? 요새 웬만한 사이트 한번 딱 치면 거의 리얼 타임으로 정보가 딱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인터넷 확산이라는 게 브라우저 기술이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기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럼 이런 telecosm이 되면 세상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거리가 소멸이 되고 거리의 소멸은 시간이 소멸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해외 출장 가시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 경험으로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만일에 제가 미국에 출장을 간다 그러면 저하고 출장 기간 동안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습니다. 꼭 전달을 해야 된다 그러면 호텔에 전화를 해서 프론트에다가 자, 누구누구 손님한테 이런 메시지를 정해주시오. 그럼 저녁에 들어와서 또 전화하려고 그러면 시차가 또 틀리죠. 그럼 다음날 하려고 그러면 또 연락이 안 되죠. 그래서 차라리 해외 출장을 가면 대개 사람들이 김포에서 비행기 타고 출발하면 막 죽었다고 치고 전사자 이렇게 해놓고 또 그 사람이 김포에 다시 돌아오면 아, 드디어 생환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상식이거든요. 근데 요새 여러분들 출장 가시면서 다 로밍 하는 거 아닙니까? 로밍 해가지고 다 지금 뭐 내가 홍콩에 있든 중국에 있든 하다못해 뭐 미국에 있든 유럽에 있든 다 리얼 타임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코스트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일에 제가 열흘을 출장을 갔다 오는데 어떤 의사결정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럼 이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그 열흘 있다가 의사결정 내리라 라는 거 하고, 로밍하면 비용이 좀 들어갑니다. 뭐 삼천 원도 들고 오천 원도 들고 오래 들면 또 만 원도 들어가는데 내가 만 원을 쓰고 바로 그 자리에서 의사결정을 내려줬다? 그 가치는 뭐 비교할 게 아니거든요. 이 스피드 시대에 빠른 의사결정이 바로 돈하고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리 자체가 바로 소멸이 되고 이 거리 소멸은 시간의 소멸과 바로 연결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새 나오는 유행어가 유비쿼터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유비쿼터스라는 게 원래는 종교학 용어죠. 신은 어디나 언제나 존재하신다 이런 건데, 이걸 이제 경영 차원에서 이걸 조금 원형을 해서 엔이엑스라는 단어를 쓰죠. 그죠? 그래서 anytime, anywhere, anyone, any device, any media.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어떤 디바이스나 어떤 미디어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유비쿼터스라는 거죠. 그죠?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게 telecosm입니다. Tele, 멀다, cosm 세상. 먼 세상을 가깝게 연결을 하면 속, 스피드가 나온다. 속도가 나온다는 거죠. 이게 두 번째 디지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리 양 잘 아시잖아요. 야후의 공동 창립자인데요. 이제는 크다 작다 이게 관건이 아니다. 당신이 얼마나 빠르다 늦느냐 이것만이 문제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시스코의 존 챔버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덩치가 크다고 해서 항상 작은 기업을 이기는 건 아니다. 그렇지만 빠른 기업은 항상 느린 기업을 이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다 박주영 좋아하시는데요. 박주영이 잘하는 게 뭡니까? 남들보다 딱 반걸음 앞서다는 거죠. 뭐 크게 앞설 필요도 없습니다. 반걸음만 앞서도 제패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여행자 두 사람이 이제 아프리카 탐험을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앞에서 사자가 나타났어요. 한 사람은 열심히 도망을 갔습니다. 나머지 한 사람은 도망을 치지 않고 신발끈을 열심히 매고 있어요. 앞서 도망가던, 도망가던 사람이 이제 궁금해서 묻는 거죠. 아니, 당신이 신발끈을 묶어봐야 얼마나 빨리 달린다고 당신이 달려서 사자를 이길 수 있겠느냐라고 하니까 신발끈을 묶는 사람이 뭐라고 답을 했게요. 나는 사자보다 빨리 뛸 필요가 없다. 당신만 따라잡으면 된다. 사자가 당신 잡아먹을 때 나는 도망가면 된다. 라고 이야기했대요. 이게 답입니다. 조금만 빠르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많이 빠를 필요도 없어요. 이 그림이 지난 이라크 전쟁에서 있었던 그림인데요. 미국의 순항미사일 앞에 달린 이 카메라가 찍은 모습이에요. 이건 이제 폭발하고 났으니까 안 보이는 그림이죠. 근데 재미난 거는 이라크 방카에 있는 병사가 이 순항미사일 날라오는 걸 눈으로 보고 방카에서 도나, 도망가는 장면이에요, 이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라크 병사가 도망가는 거 보입니까? 이 세계에서 가장 발이 빠른 군인이라고 내가 이름을 붙였는데 빠르면 사람의 목숨까지 건집니다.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게 telecosm입니다. 먼 거리를 가깝게 연결하면 스피드가 나온다는 거고요. 스피드를 내면 부가가치가 있다는 거죠. 급기야는 사람의 목숨까지 건집니다.